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오백만 원 밑으로 중고차 찾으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국민차죠. 소나타 차량인데 소나타에서도 이제 두 개의 심장을 가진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키로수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오늘 화끈하게 삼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동급 매물을 비교를 해보시면 아마 한 사백만 원 중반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그런 매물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차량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연비 면에서 굉장히 탁월한 차예요. 고속 연비도 그렇고 도심 연비도 그렇고 거의 한 십칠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바디를 준비를 했습니다. 상품화 입고는 오늘 막 된 차량이어서 정말 깔끔하지 않습니까? 외판 광택 상태 정말 기깔나고요. 면발광이 들어간 일반 라이트 들어가고요. 범퍼 정말 깔끔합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요거 그릴 모양이 기존 와이에프하고 다릅니다. 드레스업이 됐어요. 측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십칠 인치 순정 알루미늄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거의 새 겁니다. 블루 드라이버 하이브리드 로고 들어가고요. 사이드 리미터 엘이디로 추가가 완료된 모델입니다. 썬팅 농도 짙게 잘 포진되어 있고요. 외판은 그냥 굳이 말 안 하겠습니다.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기존 와이에프하고 하이브리드 모델하고요, 페이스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테일 램프 또한 다릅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완료된 모델이고요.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여기 트렁크 공간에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매트 깔려 있고요. 먼지 털이기도 들어가 있네요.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와서 외판 상품화를 잘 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여기 조수석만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고 전달해 드릴게요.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열 시트 공간입니다. 시트 상태 정말 보존 잘 돼 있어요. 이게 고질병이 와이에프 시리즈들은 찢어짐이나 그런 현상들이 많은데 이 차 요 정도면은 정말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armrest에는 컵 홀더 보실 수가 있고요. 송풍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한번 볼게요. 굉장히 깔끔하죠? 이 열 열선 기능 들어가고요. 도어 트림, 보드 창문 상태까지 깔끔하고 요 메탈 그레이 재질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열 시트 한번 같이 볼게요. 일 열 시트 공간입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운전석에만 오토 윈도우 시스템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조수석은 수동으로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들어가고요. 하이브리드의 장점이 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정숙함. 이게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정숙하고 조용하죠. 정확한 키로수는 십팔만 육천백사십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 저장 용량이 가운데 디스플레이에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기판 상태 깔끔하고요. 대시보드 쪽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 오토 라이트 기능, 오토 와이퍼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핸들 그립감 너무 좋고 가죽 해진 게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게요. 볼륨 버튼, 모드 버튼, 핸즈프리 블루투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trip 기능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순정은 아니고 사제 내비게이션 기능, 네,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그렇게 화질이 좋지는 않아요. 만약에 이거를 바꾸신다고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저렴하게 바꿀 수 있도록 연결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부에 각종 인포 기능 시스템 들어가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 열 전체 열선 기능 들어가고요. 이 수납함도 정말 깔끔하죠? 이렇게 소나타 차량을 보셨는데요. 이 차가 왜 메리트가 있냐, 삼십만 킬로, 어, 차가 막 전복된 차도 수출해서 거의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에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한 이 년 정도 타시다가 정리를 하셔도 그렇게 뭐 감가가 많이 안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엔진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소나타 차량 엔진룸입니다. 지금 하이브리드 모드, 그 다음에 일반 휘발유 모드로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뭐 수천 번까지 왔다 갔다 겸용으로 되기 때문에 정숙한 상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올량호 판정을 받았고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 성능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백만 원 밑으로 연비 좋고 디자인 괜찮고 가격대 너무 좋은 차량 보셨습니다. 이 차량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키로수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오늘 삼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